좋은 아침. 요즘에 우기라서 하루 종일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야속하게도 비가 아침 점심에 너무 많이 와서 밤에만 저희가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녁에는 사실 크게 할 게 많이 있지가 않아요. 카페나 맛집 이런 걸 좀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말하는 도중에도 지금 또 비가 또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무슨 비가 뭐 하루 종일 와. 이번 여행은 안 아프게 건강하게 하기로 했는데 짬안 교통사고 나버리고, 물론 뭐 저도 같이 나긴 했지만 와, 하루 종일 비가 옵니다 진짜. 저는 뭐 건기우기 이런 거 무시하고 여행하는 스타일이라고 했는데 한번 오면 이렇게 물이 다 고일 정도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이번 여행 좀 망한 것 같은데? 베트남 우기 때 오지 마십시오. 사람들 말 무시했는데 심각합니다. 야외 활동 좋아하는 저로서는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굉장히 우울하네요. 제가 어제 약국을 가서 마데카솔을 사줬습니다. 무릎 상처 덧나지 말라고. 짬안 씻고 나서 무릎을 치료해 주려고 했는데 오빠 왜 이렇게 마데카솔 많이 써? 안 돼, 이거 비싸. 아까워. 아까워. 조금 바르래요, 이 약을, 마데카솔을. 하, 세상에 이런 여자 어디 있습니까? 이 약 사주기 전에는 뭐 생강인지 뭐 드라마 옛날 사극 보다가 약초 같은 거 사가지고 시장에서 그걸 다져가지고 여기 바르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손이 복숭아 물든 것 마냥 다 물들었는데 이런 여자 없습니다. 아, 더워. 아우, 내려가 있어야겠다. 신발 불편.
안 뽑아, 안
다리 아프다며. 아, 진짜. 아유 아유, 셀카 중독이다. 아주 자기 사진만 열심히 찍지 오빠랑은 커플 사진 안 찍고. 베트남 MZ 사진 어떻게 찍는다고?
이거.
그렇게 위에서 찍어? 오빠 이렇게 찍어줘? 안 돼, 그럼 아, 가슴 크다고 너무 야해.
가슴 크잖아. <laughs> 아니 이렇게 찍어.
안 돼. 안 돼, 이렇게 찍어. 그래야.
이렇게 하면 가슴 너무 크잖아.
아, 이렇게 찍으면 가슴이 너무 커 보여서 베트남 MZ샷이야?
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
이렇게 찍어. 이렇게 찍으면 아줌마 같아. 어이가 없네 진짜. 개그맨. 어쩐지 맨날 오빠한테 카메라 위에서 찍으라 할 때부터 어?
어?
응? 가슴 커 보이려고. 잠깐만.
네.
오빠가 <laughs> 아니야. 말이 안 나오네. 아니야. 잠깐만, 많이 커. 많이 이뻐.
뻥이야.
알고 있어. 말 안 해도 요즘 사람들 다 알아. 뻥인 거 다 알아. 짬안 속옷 두 개씩 입잖아.
응? 두 개?
하나 입고 하나 하나 되잖아.
장난. <laughs>
<laughs>
두 개 어떻게 입어?
개그맨. 오늘 우리 그랩 탔으니까 비 와서 오늘 한번 달려보자고.
너무 좋아.
한번 달려보자고. 비도 오는데 낭만 있게 무드 있게.
아, 어서 걸어갈까?
아니 <laughs> 비도 오는데 적셔. 오늘 맥주 달려.
맥주? 아, 사랑해요.
갑자기 누구 사랑한다는 거야?
Love you.
오빠 사랑한다는 거 아니지? 사랑해 왜 카메라 보고 해? 오빠 보고 안 하고. 개그맨이야? <laughs> 알았어, MZ샷.
MG. 아, 나 많아서 조금 힘들어.
<laughs> 개그맨 까불이. 밥 먹자. 까불지 말고. 배고파서 이상한 거 같아.
아, 얼굴은 먹어.
귀여워.
Xin lỗi.
<laughs> 여기는 베트남 가정식이라고 합니다. 진짜 아, 더워.
어, 더워. 정말.
아, 녹나. 녹나.
Nóng, nóng, nóng vậy?
녹나 아니야?
너무 아니야.
<laughs> 녹나 모자?
응.
와, 여기는 메뉴판이 그림도 없고 그냥 오로지 완전 순수 베트남 말 1번 뭐 이런 식으로. 와, 쉽지 않네.
이거 배추국수, 돼지고기랑 이거 nước mắm 소스 찍어 먹어. 이거 후니왕자 내 사랑.
뭐야, 카메라 이렇게 못생기게 찍어. 잘생겨. 현지 가정식은 이런 식으로 메뉴 시키신 다음에 이렇게 밥을 크게 줘요. 이거 짬안 거 먹어.
응?
오빠 이거 큰 거 통째로 먹어.
먹겠습니다.
오빠 상남자.
먹겠습니다.
<laughs> 이건 뭐지?
생선.
생선 튀긴 거.
잘 먹겠습니다.
그런 말도 할 줄 알아?
당연하지. 공부 많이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네.
오빠 왜 국 안 주세요?
오빠 먹어, 밥 먹어. 먼저. 아니야?
한국 사람 국이랑 밥 같이 먹잖아.
응.
따로따로 아니야.
베트남 밥 먼저 먹고 이거 마지막.
생짜만.
네.
국 맛있네.
이거 오빠 안 좋아. 이거 더 좋아. 그치?
어떻게 알았지?
당연.
계란 먹을까?
네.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뭔지 알지?
응, 계란 후라이 말고.
아무거나 맛있는 거.
Chị ơi.
할머니! 이 국은 완전 배추국이네.
응.
배추랑 물맛.
응.
이거 그냥 딱 그 생선 맛.
이거 돼지고기 맛.
아주 나이스한 선택. 계란전 너무 좋다.
오빠 맨날 밥 안 먹어서 오빠 말랐어.
클리어. 역시 한국인은 밥심.
근데 잘 먹네 오빠.
아, 오빠 밥 잘 먹어.
내일 또 밥 먹어.
안 돼. 짬안 밥 싫어해.
너무 좋은데? 너무 맛있어. 다 먹었어요.
<laughs> 커피 마시러 가자. 그만.
좋네. 비 오고 감성 있고.
엄청 없어. 아, 줘.
아, 오빠 여기 이렇게 다 젖었다.
저도 머리 다 젖었어요.
알았어요.
빵이 없네.
네, 방에 가고 싶어?
응? 아니, 오빠 먹어. 하라고.
아, 빵.
어.
방. 방 야해. 빵.
<laughs>
아, 빵 없다. 슬프다.
저기가 있는데 근데 지금 비와.
아무 상관없는데.
나 걱정 안 해?
와, 박시훈 사랑이야. 이거 못 끊어. 못 헤어져. 오빠가 얼굴 더 작게 해야지.
오빠 얼굴 작아.
짬안 알고 있었어?
응.
어? 너 얼굴 작아? 안 커. 짬안이 작아서 내가 커 보이는 거야.
오빠 얼굴 작아.
아, 짬안 손 화장실 갔다 와서 혹시 <laughs>
아, 이번 달 진짜 커피숍 많이 못 갔어. 보통 2년 두 번, 세 번? <laughs> 커피숍 가.
술집 많이 가는 것보다 커피숍 많이 가는 게 사람 인생 더 많이 도움돼.
나 술집 안 많이 안 가는데?
아니, 우리 같이 갈 때 맨날 원래 술집만 가잖아.
응.
이렇게 커피숍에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아름다운 대화도 할 수 있잖아.
오빠 이거 엄마가
아, 녹았어.
죽었어?
죽었어. 아니, 어떻게 음식한테 죽었어 하는 거 아니야.
왜?
알았어, 죽었어, 죽었어. 외국 사람, 오케이. 음식 죽었어. 조심해. 꼭 살아. 짬안 먹으면.
살아있네. <laughs>
별말 금지. 자꾸 이상한 거 봐.
아니, 오빠. 오빠, 어제 꿈 꿨어. 오빠 나랑 커피 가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해. 근데 사람 욕 많이 했어.
누구?
응, 몰라. 기억 안 나. 그냥
짬안 오빠한테 잘못했어?
몰라.
오빠는 인생 깨끗이 살았어.
응.
사람 나한테 욕 안 해.
나도
오빠 얼굴 보고 욕해.
<laughs>
<laughs> 저는 이 피부 주름이 잘 안 보이잖아요. 짬안 이게 엄청 심해, 이 주름이.
응.
고생을 많이 했나 봐. 어이구, 어이구.
응.
이거 봐. 저도 고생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나 더 고생 많이 해.
저는 짬안에 비해 이 주름이 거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심하네. 이게 거칠어. 고생 많이 했어.
응.
손 좀 깨끗이 씻고 다니자.
왜 자꾸 놀리.
<laughs> 손에 똥이야, 카레야?
어. 오빠 잘 때 나 그거 <laughs> 오빠 손에.
<laughs> 역시 베트남 노래방이 짱이지. 여기가 제일 시원하고 제일 재밌습니다. 이런 바구니 상자를 줍니다. 선물 상자. 드실 때마다 후불 결제하시는 거고, 얼음이 이렇게 각얼음 쭉 주고, 이런 뭐 잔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메뉴판 있습니다.
화장실 안에 있고, 하나 좀 아쉬운 게 이 베트남 노래방이 아직 리모컨이 많이 없어요. 여기서 유튜브 음악을 검색하시고 노래를 부르는 시스템입니다. 리모컨이 아직 많이 없어요.
없어요.
베트남 노래방 시스템은 이렇게 맥주를 그냥 박스로 줘버립니다. 클라스 보십시오. 양주는 제가 먹을 줄 몰라요. 양주든 뭐든 이런 거는 먹을 줄 모르고 촌사람이라서 저는 오로지 이 타이거와 이 강맥주 하나면 됩니다. 선물 상자 말고 이렇게 따로 안주도 팔아요. 여러분, 이 모든 과일 세트가 12만 동, 대략 한 6,000원 정도거든요. 미쳤죠. 역시 비 오는 날은 노래방이 최고지. 연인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전 세계 똑같습니다. 카페 가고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에어컨 왜 이렇게 안 시원하지? 할머니, 아, sorry, xin lỗi, 아, no, no, no.
Yes.
<laughs> 까마.
Ring the bell if you want service.
우리 바보처럼 자꾸 나가서 말 걸었는데 이 벽마다 이렇게 벨이 있대요. <laughs> 숨겨졌네. 이게 너무 벽이 너무 화려하니까 찾기가 힘드네. <laughs> 아, 맥주 딱 두 잔 먹고 있는데 노래 15개 예약해버리네. 역시 짬안 인성. 아, 네, 잠.
오빠, 저 너무 천천히 아니에요? 전에 저 방이 너무 추운데? 이거 얘기해야지. 시간 아까워. Anh ơi, anh ơi, anh ơi, anh ơi. Ủa sao ở đây chị bấm vô nhưng mà nó không vô, nó không vô cái xong rồi nó nhảy vô tùm lum hết trơn nãy giờ.
Là nó nhảy qua bài khác luôn à?
아, 이게 저 유튜브 저희랑 똑같이 노래가 이렇게 KY 금영 예를 들어 이렇게 노래방 번호를 입력해요. 모든 날 모든 순간 노래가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저작권 때문에 재생이 안 되는 거래요. 몇 가지 이제 저작권 등록이 된 것만 되나 봐. 아니면 등록이 안 된 게 되는 건가? 어쨌든 그래서 이 5개 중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대요. 이게 뭐 인터넷 문제가 아니라.
Nghĩ nhớ khi ngày mai chết thầy, yêu thương khi mong manh từ cơn gió bay qua. Đôi môi bờ môi khô hạn đi buôn mắt tim mà thôi. Hãy nói với em chuyện gì, nhớ tim đừng làm em nói
계속 베트남 노래.
베트남 사람.
그래서 너를 만날 수 있다면 No sing, no sing.
Ờ, nó cho coi cái video hôm bữa nó không vô đây nè, nó cũng vô đây mà nó hát nhiều bài lắm luôn, bài nào cũng được hết trơn á.
Korean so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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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joy. Joy. 아, 한국 노래가 안 돼요, 여기 노래방.
저번에 했는데.
이번에 보여줬어.
응.
그렇게 얘기했어? 저번 이 노래방 와서 이 남자 한국 노래 많이 불렀어.
응. 응, 응, 응.
근데 지금 노래 너무 못 불러서 안 하게 해줘?
어, 어. 방 바꿔줘. 잘했어요, 내 사랑.
No song, no song, no sing.
어, 연거 잘했네.
No sing. I don't know. I'm not speak English. I'm only Korean. 애국자. 한국말만 해. 근데 한국 노래 안 돼. 내 노래 너무 못 불렀어. 못하게 하는 거야? 왜 안 되냐고. 무슨 금영 TJ 뭐 저작권 타령하고 있어. 노래 다 있는데. 아니, 한국 노래만 하면 예약이 안 돼요, 잘. 아, 진짜. 1시간 동안 노래 못했어.
짜증나네.
아, 짜증나네.
짜증나네.
아, 참아. 착하게 살자.
네.
어쨌든 그러합니다. 제가 노래를 너무 못 불렀나 봐요.
너무 답답해요.
아니야, 그럴 수 있지. 기다리. 아니, 아까 한번 불렀는데 뭐 나한테 뭐 저작권 때문에 안 되는 거래. 무슨 노래방에서 저작권이야. <laughs> 노래방 당연히 금영이든 TJ든 아니 뭐든 노래를 샀을 거 아니야.
네, 먹고 얘기해.
어? 그리고 이거 봐봐. 이거 유튜버로 해서 왔는데.
먹고 얘기해.
아니, 아니, 못 봐봐요.
이야.
아, 빈잔, 못잔. 방 바꿨습니다. 저번에 왔던 방으로. 역시 대한민국에 안 되는 게 없어. K-팝을 너무 사랑합니다. 한국 노래가 왜 안 돼? 말이 돼? 똑같네. 이제 한국 노래 안 되나 봐.
안 돼요.
짬안 노래 불러. 오빠 그냥 술 마실게. 짬안 거 되는 거 같이 부를게 그냥.
이런 사랑을 못하고
이거 맞아요?
우리 참 오랜만에 만났지. 그런데 예쁜 거야. 내가 지금 좀 많이 마셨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섹시하지. 나도 날 잘 모르겠어. 미안한데 자꾸 숨이 막혀. 다시 돌아가는 길 찾아 떠나가. 네 몸에 숨이 외출해서 네가 자꾸 여자로 보여. 다시 가는 길을 찾아 떠나가. 내 누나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친구의 몸을 보는 게 아니야. 너도 제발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넌 내 여자가 아니야. 자꾸 웃지 마. 한잔 술잔에 몸을 싣고 이리저리 주고받는 사랑 얘기. 또 짧은 치마 사이 허벅지가 오늘따라 섹시 섹시 섹시하지. 나도 날 잘 모르겠어. 미안한데 자꾸 숨이 막혀. 다시 돌아가는 길을 찾아 떠나가. 네 몸에 숨이 왼수라서 네가 자꾸 여자 보여. 다시 가는 길 찾아 떠나가.
어머님께?
베트남에 계신 모든 어머니께 바칩니다. 어머니 보고 싶어요. Yo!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 다 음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이 없으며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이 노래방이 금영이랑 TJ 뭐 계약을 하는지 뭘 하는지 제가 뭐 노래방 사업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옛날엔 다 됐는데 한국 노래가 방을 바꿔도 뭐 거의 다 안 돼요. TJ 금영의 노래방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다는 건 뭐 한국 노래를 거의 부를 수 없다는 거죠. 아니, 짬만 뭐 집에 가기 싫으면 맥주 더 먹고 갈까?
뭐 별로
<laughs>
별로지.
이게 뭐야?
이거 돈이야, 돈.
이게 돈이야? 뭐야 이거 배 튜브야 튜브?
돈이에요.
어?
어.
왜 살쪘어? 어? 바다 가서 비키니 산다고 비키니 어제 장바구니 쇼핑했잖아. 비키니 입을 수 있어요?
당연하지요.
알겠어요.
나 오빠 옆에 계속 있어서 맛있는 거 너무 먹고서.
너무 먹었어?
네.
귀여워. 사마니아 집에서 넷플릭스 봐야지. 비 오는 날은 역시 집콕이지.
응, 뭐해? 비 오는 날 빨래 안 돼, 내일 해. 엄빠는 내일 빨래 같이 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응안.
제 가방 찾아준 거 아니잖아요. 네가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와.